성경지식 한 스푼의 안영준 목사입니다. 우리는 계속해서 고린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. 지난 영상에 더해서 오늘도 한 가지 지식을 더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성경지식 한 스푼은 고린도의 특별한 문화입니다. 고린도는 지형 때문에 생겨난 특별한 직업이 있었습니다. 겐그리아 항구에서부터 동편 고린도 항구까지 산을 통해서 배를 옮겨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고, 그들은 그 일로 인해서 많은 돈을 벌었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알아봤습니다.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운하 정도 되겠는데요. 육지 운하가 바로 이 고린도에 있었고, 그 운하를 지탱하는 힘은 수많은 남자들이었습니다. 특별히 노예도 있었고 또한 자유인들도 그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나타난 아주 특별한 문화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. 고린도는 그리스 문화 안에 있었던 도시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고린도 또한 그리스의 건축 양식을 따라갈 수밖에 없었는데요. 그리스의 건축 양식은 도시 한 가운데에 폴리스를 두고 그 가운데는 제우스 신전을 중심으로 해서 마을이 구성되어지는 그런 형태를 띠게 됩니다. 그런데 고린도는 조금 다르죠. 왜냐하면 고린도는 수많은 남성들과 넘쳐나는 물질 때문에 그 중심에 제우스 신전이 아닌 다른 신전이 들어서게 됩니다. 그 신전이 바로 아프로디테 신전이라는 것이죠. 아프로디테 신전이 이 고린도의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은 얼마만큼 사람들이 아프로디테 신전에 마음을 뺏기고 있었는지를 여실하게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. 그 폴리스 밑에 아래쪽에는 제우스 신전이 있었고, 겐그리아 항구와 고린도 항구 사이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었던 신전은 바로 이 아프로디테 신전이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아프로디테 신전은 어떠한 역할을 했을까요? 우리가 고린도 전서를 보면 음행이라는 단어가 유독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아프로디테 신전에서는 성행위를 하는 그런 여사제들이 그곳 가운데서 많은 남자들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. 실제적으로 역사적인 기록에는 고린도 안에 특별히 이 아프로디테 신전 안에 여사제를 약 천 명 정도 있었다라고 기록한 그런 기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는 이 음행에 대해서 신에게 드려지는 행위다라는 의미를 붙여서 수많은 음행들을 만들어가고 그것을 당연시 여기는 문화로 그렇게 정착되어진 그런 도시였다는 것이죠.
여사제가 땀을 흘려야 복을 받는다라는 그런 신앙이 있었던 도시가 바로 이 고린도였다는 것입니다. 고린도는 아직도 음행이라는 단어를 가지는 그런 도시로 여겨지고 있다라는 것이죠. 이 고린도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문화, 바로 그것은 아프로디테 신전을 가장 높이 사고 그곳 가운데서 음행을 즐겼던 그런 문화가 너무나 당연했던 그런 도시였다라는 것입니다. 특별히 이 아프로디테는 사랑과 또 동일시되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 전서에서는 사랑을 재정의할 필요도 있었던 것입니다. 오늘은 고린도 도시의 특별한 문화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